까지 행하느니라. 아멘. 호산나 목장 목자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새벽 예배를 하나님 말씀 통해서 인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해서 앗수르 왕이 이제 그 사마리아 땅에 이방 민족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방에서 모시던 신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살았다는 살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고 또 사자를 보내서 몇 사람을 죽이니까 앗수르 왕이 그러면 잡아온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제사장 한 사람을 택해서 그 땅을 보내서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의 말씀들은 다 읽어보시면 내가 말 안 해도 다 아시는 말인 줄 압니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호산나 목장이 지금으로부터 생기기는 한 5, 6, 7년은 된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이지석 집사님이 원래 호산나 목장 목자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구역의 목원으로 있다가 목사님이 글로 가라 그래서 그때만 해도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돼서 아무것도 모르는 진짜 무지한 사람입니다. 가서 이수석 집사님이 목자를 세우시고 이수석 집사님이 집에서 목사님이 직접 오셔서 호산나라는 이름도 목사님이 지어주신 겁니다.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나서 한참 지나서 내가 8월 달에 이 주차를 보면서 시험이 들었습니다. 날이 너무너무 뜨겁고 막 어떻게 더운지 막 머리에서 땀이 줄줄줄줄줄 흘러내리고 그러는데 내가 시험 드는 걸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사람한테 시험을 들었습니다. 누구한테 시험을 들었냐면 다 아실 조장 시험이 들어가지고 내가 한 달 동안 이건 쓰긴 쓰지만 야, 어떻게 조장이 돼갖고 저러냐. 이게 하나님 앞에 이 시험이 되니까 말이야 너무 힘든 거야 마음이. 그렇게 해서 한 달을 겨우겨우 버텨오는데 어느 날 말씀하신 하나님, 너 왜 저 사람하고 너하고 같이 거기에 쓰게 했는지 알아? 딱 생각을 하니까 내 마음에 그 조장님하고 나하고 15, 16년 전에 쌓였던 앙금이 내가 여기 있구나. 아직 내가 그걸 내려놓지 않았네. 한 번도. 항상 여기에 이 꼬고 있었던 것이 내 앞에 있어. 오, 그러네. 그거를 그분하고 나하고 붙여서 너 이거 알으라고 이거 내려놔야지. 안 내려놓으면 맨날 범죄하고 죄 짓고 그 사람 얼굴 보는 순간부터 너는 죄 짓는 거야. 이거 내려놔야 돼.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머리가 그냥 좀 엄청 맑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왜 저 양반하고 나를 붙여놨는지. 그러면서 8월 말쯤 마지막 그 저 주일인가 그런데, 아니 그 앞전에도 그 주차 보면서 집사님들이 그 편의점에서 뭐 나오면서 시원한 음료수 하나 사주고 뭐 사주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헌신이로구나. 내가 나를 나타내서 뭐 어디 가서 헌신하는 게 아니라 작은 캔커피 하나라도 시원한 거 사다 주면 나 먹는 사람은 너무너무 기쁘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목마른 사슴한테 음료수 하나 주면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이 더운 여름에 그냥 그런 데다가 조장님하고 내 여기 시험이 들어있으니 그 주차 보는 동안에 얼마나 내가 마음이 사람한테 시험이 들었으니까. 그러면서 이런 헌신도 알게 되고 그분과 나 사이의 관계 속에 맺어져 있던 그 옛날에 응어리졌던 것을 풀어버려요. 풀어. 내가 그 마음이 편안해야지. 꼭 이렇게 항상 요 속에 그분만 보면 내가 그게 있어. 마음속에 꼭 요게. 그거를 풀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하고 같은 조로 편성을 시켜주셨구나. 참 속으로 너무나 감사하다. 그렇게 해서 이제 또 8월달 넘어왔는데, 또 제가 이제 이게 교회 다니면서 헌금까지 투철하지 못합니다. 솔직한 얘기지. 창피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돈 좀 벌면 그 헌금하고, 돈이 없으면 아이, 나 먹고 살기 힘든데, 야 이거 마음은 있지만 그게 말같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 피 흘리기까지 싸워봤어? 그런 말이 이렇게 탁 떠오르더라고요. 이것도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으면 쉽게 정복되는 게 아니야. 정복은 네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너와 함께 하느님이 네 마음속을 들여다보면서 싸워서 이겨야 되지, 그냥 내 육신의 생각으로 어거지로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야. 십자가를 지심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분은. 그럼 너는 피 흘리기까지 이런 경제 관념에 대해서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 것임이라고 너는 그거 갖고 싸워본 적이 있느냐? 그 말이 또 이렇게 두려움을 느끼면서, 이게 나도 모르게 그 경제 관념은 하나님한테 맡겨야 되지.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뭐해도 그분이 막아주지 않으면 다 헛방이라. 예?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앗수르 왕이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온 천지에 다 뿔뿔이 보내버렸어요. 나 그런 때 있었어요. 호산나 목장 이주석 집사님 밑에 있다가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5, 6년 객지로 떠돌아다녔어요. 그때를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에 있지만 항상 내 멋대로의 생각이니까 흩어보내지더라. 흩어보내. 그때는 그게 괴로웠지만 뒤돌아서 생각하니까 그 시절이 나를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로구나. 어? 하나님의 뜻이로구나. 어? 내가 뭐 말씀을 잘 알아서 기도를 잘해서 그런 사람은 못 되고요. 어? 그 성경 말씀 읽다 보니까 그때 그 시절이 나를 흐트러 멀리 보내가지고 좀 깨달으라고 하는 그런 시간표였구나. 그러니까 늘 이제는 감사한 거 외에는 없다. 그래도 지금도 어떨 때는 육신의 생각도 들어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생각도 나고 그러지만, 이런 어려운 문제가 닥치더라도 옛날같이 요동은 그렇게 많이 안 치는구나. 내가 요동은 좀 덜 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라는 그런 마음이 또 많이 있고, 목장 예배를 드리면 목자가 인생 경험도 있고 하나님 말씀도 알고 그러면 할 얘기가 하나라도 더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과 경험했던, 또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내 머릿속에 쌓여있는 목자로서의 할 말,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고, 내가 이런 말 드리면 참 뭐하지만 우리 저기 김영지, 나 이거 이제 목자 이제 그만둬야지, 뭐 내가 이제 나이도 제법 됐는데 이거 다른 사람은 그냥 바가지로 욕을 얻어먹었어요. 예? 너는 그러냐, 나보고 이제 하는 얘기가, 당신은 여기서 더 이상 발전하기 싫다는 얘기 아니요. 그저 요만하면 됐어 라고 그 얘기밖에 더 되냐 이 말이야. 예? 그 말을 들으니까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건가? 어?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발전을 하지 않으면, 어? 그냥 난 여기 주님 나는 이 자리가 좋소, 그냥 그거라는 뜻이죠. 발전하게 말라는. 근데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야, 이거 이러면 안 되겠구나. 더 발전하도록, 어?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어? 또 그렇게 해서 또 한번, 어? 뒷골이 그냥 뽕하게 한번 또 맞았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눈이, 육신이 눈이 발달하면 남의 요런 것만 보이더라고요. 어? 아니 저 사람은 예배 드리러 와서 저게 뭔 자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런 게 보이면 나도 모르게 여기서 죄를 짓더라. 이게 아닌데, 내가 정죄하고 판단하고 왜 내가 이러지? 하다가 가만히 그 문제를 놓고 생각하다 보니까 너도 똑같은 사람이야. 어? 저 사람들은 와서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이야. 어? 마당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주님 나 교회 왔어요 이러고 있는 사람이야. 너도 똑같잖아. 어떨 때는 저 사람하고 너하고는 뭐 별반 다를 게 뭐 있어. 그래서 야, 그렇구나. 나도 때에 따라서는, 때에 따라가 아니라 어떨 때는 그냥 마당만 밟고 나 그냥 왔습니다. 얼굴만 보여주고. 그러니 그 속에 땅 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캐낼 수가 없는 이 속마음. 더 깊이 들어가면 더 좋은 금은 보화를 캘 텐데 그거를 캐지 못하는 거. 에? 하나님의 말씀은 땅 속에 감추인 금은 보화라고 했는데 전 재산을 다 팔아서, 에? 그거를 캘라고 한다는데, 아유, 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아무리 내가 목자라도 내 목원들한테, 내 목원이라 그러면 안 되지, 하나님이 붙여주신 분들인데, 네? 네? 하여튼 호산나 목장 잘 이렇게 인도해서, 하여튼 내가 언제 건들지는 몰라도 그 속에서 새로운 또 조장도 나오고 목자도 나오고 해서 잘 이렇게 보듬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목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아침 이렇게 새벽 예배를 인도하여 싸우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제 훌륭하죠, 그렇죠? 제가 우리 집사님 너무너무 훌륭하신데 참 감사해요. 뭐라고 할 말이 없고, 전에는 섰다가 좀 읽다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더 이상 할 말 없어. 무슨 알아서 하죠? <laughs> 오늘은 굉장히 길게 하셨어. 정확 끝나셨어. 진짜 최고로 잘하셨어. 5분 전이에요, 딱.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집사님이 너무 훌륭한 게, 저는 제 꿈이 뭐냐면요, 죄송합니다, 남성들 계신데 남자들이 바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 목자를 하면 좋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옛날에 기도원에 갔는데 5분 남았으니까 제가 하는 거예요. 기도원 갔는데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들어왔더라고. 기도원에 그 따로 기도, 금식 기도하고 이제 방에. 근데 그분이 장애인이야. 장애인인데 저를 보니면 목사님이셔요? 그래서 그렇다니까. 저는 사랑의 교회 집사입니다. 그랬죠. 그래요? 그래 무슨 일 하세요? 또 물어보다가 저는 사랑의 교회 목자입니다 그러더라고. 근데 장애인이야. 이렇게 막 장애인이야. 그래 목자이셔요? 그랬더니 제가 남자인데 그냥 돈은 잘 못 벌고 그냥 이렇게 조금씩 하는데 목장애를 해요. 근데 그걸 설명하더라고 쫙. 근데 내가 그걸 보고 조금 약간 충격을 받았어. 그분에서 뭐냐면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장애에 불구하고 자기가 시간 날 때마다 이게 사람을 이렇게 섬기는 목장 예배를 드린대요. 제가 마음속에 종종이 가더라고 그분에게. 와, 정말 대단한 분이구나.
그걸 보고 나도 이런 꿈을 줘서 나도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목자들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성들 목장 예배드는데 남성들끼리만 하면 잘 안 모여. 그래서 이제 방법을 쓴 것이 여자들을 좀 바람잡이로 끼는 거지. 바람잡이로. 여자들은 말이 많거든. 남자들은요, 딱 모이면요 말이 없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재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안 온다고. 그래서 이제 집사님은 이제 모르겠어요. 김영지 집사님이 같이 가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간에 같이 갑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옆에 끼면은요 양념이 들어가서, 왜냐면 그 수다를 떨어주거든. 바람잡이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오는 건데 어쨌거나 그분은 모르겠어요. 그걸 보고 제가 이제 세웠는데, 이제 제 마음속에 우리 집사님을 세웠는데 계속 하시는 거예요, 집사님이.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그리고 보면은 보고를 두 번 해, 두 번. 목장 예배를 두 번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감사해요. 안산에 계신 분들, 특히 중국 교포들을 많이 하셔. 집사님보다 더 말도 잘하고 훌륭한 분들. 내가 볼 때 집사님이 더 훌륭해. 왜냐면 우리는요 많이 배우고 돈 많이 벌고 그게 훌륭한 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정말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내서, 경제적으로도 어렵지만은 이렇게 뭔가 나름대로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거는 최고의 축복인 거예요. 할렐루야. 정말 저는 그래서 마음속에 생각을 많아요. 여러 가지로. 남성들이 좀 그걸 했으면 좋겠는데 늘 듣기만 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제 꿈은 바쁜 가운데서도 이렇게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모시고 일주일에 한 번, 못하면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렇죠? 매주마다 하시는 건? 한 달에 한 번씩? 그거 가능한 거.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드리자는 거지. 우리가 마음만 뭐 하거든요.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 앞으로 계속 하세요. 예. 제가 보다 목소리가요, 저보다 목소리가 더 좋아. 짱짱하고. 안경도 안 쓰셨어? 저도 안경 썼잖아. 가짜 안경이지만. <laughs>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축하하고 감사하고. 예. 그리고 우리 그 옆에 그 아내 되신 집사님을 전도사로 만들었어. 대단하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어쨌간에 건강하시고 또 뭐 그냥 말씀 읽고 그냥 깨달은 것만 나누시면 되니까 잘 알려갈 필요 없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최창수 집사님을 축복합니다. 이제 남성들이 이제 오늘 예배 때마다 이렇게 1년에 한두 번 정도 서는데 떨지 않고 또 이렇게 참 이렇게 말씀을 나름대로 담대히 전하려고 애쓰시는 우리 집사님을 감사를 드리고, 우리 집사님에게 건강 주시기 원하고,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지금 하시는 일들을 축복해 주시기 원하고, 자녀가 잘 되기 원하고, 가정이 화목하기 원하고 행복하시기 원하고 보람되기를 원하며 정말 진짜 하나님 보실 때 누가 기뻐하실까? 이렇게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 이렇게 말씀을 공부하러 다니시는, 목장 예배를 들어 다니시는 집사님이야말로 최고의 복된 주님의 종임을 믿습니다. 내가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내 능력껏 내가 연약하지만 정말 나의 가치를 뛰어넘게 하나님 행하는 이것이야말로 가장 존귀하고 보배로운 힘을 믿습니다. 아버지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상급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보람되고 아버지 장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먹을 것 입을 것 책임져 주시기 원하고 하나님이 아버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 앞에 온전하게 부끄러움 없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프지 않게, 특별히 아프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후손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림을 감사드리오며 하나님께서 예물 드린 종들을 다 복을 주시고 우리가 이와 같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영혼을 섬기고 아버지 목자가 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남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